중학교 때 아버지와 차로 야영을 갔을 때 차박 캠핑을 했던 산속 정상에서 일어났던 심령체험을 말해보겠다. 다만 이 이야기의 체험자는 아버지뿐으로 심령체험은 아버지에게 나중에 들었던 이야기이다. 초등학교 때부터 매년 여름이 되면 아버지와 둘이서 이박 삼일로 야영을 다녔다. 가나가와현 탄자와 호수, 야마나시현 하코시 지방, 나가노현 야스가다케산 등등 여러 곳을 다녔는데 한번 좋은 곳을 발견하면 이, 삼 년은 같은 곳을 가는 게 당연한 일이었다. 그리고 그 해에는 야스가다케산 방면으로 향했다. 아버지의 밴 짐칸에 텐트, 바비큐 그릴, 랜턴 등의 캠핑용품들을 가득 싣고 밤에 출발한다. 아버지와 여행에서는 매번 친숙한 마츠다 세이코나 유우민의 노래를 카세트로 틀어놓고 요코하마의 집에서 하행선으로 나가노현을 향했다. 중학생인 나로서는 이 여행이 일 년에 딱 한 번 기다리고 기다리던 즐거움으로 올해는 또 어떤 모험이 기다릴까 하는 설렘이 있었다. 그런데 설마 이틀째 아침에 아버지에게서 심령체험을 듣게 될 줄은 꿈에도 알지 못했다. 첫날 아직 한밤중인 야마나시현 모처에 있는 철도 옆길에 도착해 차에서 살짝 자다가 아침을 맞은 후 개정과 동시에 마트에서 식재료를 사고 마음에 드는 계곡으로 가서 바비큐를 해먹고 강에서 수영을 하며 즐겼다. 첫날이었던 그날도 저녁과 목욕을 마치고 나면 그 근처 길 옆의 역 주차장 어딘가에서 차박을 하기로 했었다. 그랬는데 아버지가 올해도 거기로 갈까? 라고 했다. 그곳이란 게 작년에 발견한 어느 고개의 정상지점으로 밤에 가면 하늘에 가득한 별을 볼 수 있는 명당이다. 올해도 거기서 별을 바라보면서 차에서 자자는 이야기였다. 나가노현 모처 엠 고개의 정상지점. 굳이 이름을 덮어두지만 조사해보면 대강 어딘지 알 것이다. 작년에는 거기서 활짝 열린 하늘에 떠있는 별을 바라보며 즐거웠기 때문에 그 시점에서 아무 생각 없이 그곳으로 차를 몰았다.
근데 나중에 생각해보면 올해 엠고개는 갈 때부터 작년과는 뭔가가 달랐다. 산기슭에서 고갯길로 들어선 때부터 이상하게 안개가 가득 떠오르기 시작했다. 불빛 하나 없는 암흑천지의 밤 산길에서 울창하게 우거진 나무 사이로 끊임없이 짙은 안개가 피어오르는 모습은 어쩐지 섬뜩한 분위기였다. 물론 밤 산길인 만큼 반대편 차선에서 내려오는 차나 뒤에서 따라오는 차도 전혀 없었다. 이상한 일이 벌어질 줄은 상상하지 못했지만 그런 짙은 안개에 둘러싸인 밤의 산길이 뭐라 형용할 수 없는 이세계 같은 느낌과 견디기 힘든 느낌을 주면서 왠지 모르게 무섭고 불안한 기분이 들었다. 서로 말은 하지 않았지만 아버지도 같은 느낌이었을 것이다. 그런데 정상 부근에 다가가자 점점 안개는 사라지고 있었다. 그리고 정상 지점에 도착했다. 시동을 끄고 차에서 내리니 정말 캄캄한 산이긴 했어도 반면 달빛으로 하늘이 밝게 느껴진다. 목표했던 별들은 변함없이 하늘 한가득 빛나고 있었다. 오던 산길이 왠지 환영받지 못한 분위기였던 만큼 안개도 걷히고 밤하늘을 볼 수 있었을 때는 차차 안도감을 느끼고 있었다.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들의 소리가 은은하고 밤의 정적에 휩싸인 산 위에서 한동안 별들을 바라본 다음 차로 돌아와서 자기로 했다. 그 뒤로 한밤중 누군가가 방문할 것이란 건 알 길이 없었는데 운전석, 조수석 좌석을 뒤로 젖히고 바깥 공기를 들어오도록 창문을 삼 센티미터 정도 열어둔 후 담요를 쓰고 조용히 잠에 들었다. 나는 아침이 올 때까지 두 번 정도 눈이 떠졌지만 금세 다시 잠이 들었다. 한밤에 눈이 떠졌지만 아무 일도 없었고 두 번째 눈이 떠졌을 때에는 이미 주위가 어슴푸레 밝아오고 있었다. 그렇게 나는 아무 일 없이 아침을 맞았다. 크게 코를 골며 잠들어 있는 아버지를 깨우고 밤과는 달리 완전히 밝아진 분위기로 변한 산의 경치를 곁눈질하며 차로 고갯길을 내려갔다. 그러던 중 아버지가 갑자기 내게 물어봤다. 어젯밤에 아무 일도 없었냐?
에? 일이라니? 무슨?
아니, 없었다면 다행이고.
에? <laughs> 뭔데 뭔데? 무슨 일인데? <laughs> 아버지는 무슨 일 있었어?
아니야, 지금은 좀 그러니까 나중에 얘기해줄게.
에? 궁금하게. 지금 가르쳐줘.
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 <laughs> 그런 식으로 몇 번을 물어도 그 자리에서는 왠지 아버지가 완강하게 거부했다. 나도 그럼 나중에 얘기해달라고 말하고 그날의 즐거움으로 남겨두려고 생각해 그 이상은 파고들지 않았다. 단지 아무 일도 없었냐고 내게 묻는 것으로 봐선 전날 밤 뭔가 괴기현상이라도 일어났음이 틀림없다고 생각해 기대감이 상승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캠핑장에서 저녁으로 바비큐도 거의 다 먹어갈 무렵 갑자기 아버지가 그럼 슬슬 얘기해볼까? 의미심장하게 입을 열었다. 쓰르라미 소리가 울려 퍼지는 저녁 무렵의 숲속에서 아버지가 천천히 전날 있었던 일을 풀어가기 시작했다. 아무래도 아버지도 전날 밤 한밤중에 잠에서 깬 것 같다. 그런데 그중 한 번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 한밤중에 문득 눈이 떠졌는데 주변은 아직 암흑천지여서 시간을 보진 못했지만 잠들기 시작한 시간대와 주변의 어둠 정도로 미루어 대략 새벽 두세 시 정도였을 것이라고 한다. 아직 의식이 멍한 상태이던 중 갑자기 운전석 창문 쪽에서 콩콩 하는 소리가 들렸다. 아버지는 잠이 덜 깬 채 반사적으로 소리가 나는 창문 쪽으로 시선을 향했는데 창밖에 뭔가를 껴안고 서 있는 것 같은 사람의 형상이 보였다. 그리고 그게 바로 창을 콩콩 두드리고 있었다. 원래라면 이런 한밤중에 산 정상에서 눈앞에 갑자기 사람이 나타난다는 시점이 상당히 무서운 사태일 테지만 잠도 덜 깼고 그 시점까지 완전히 잠에 취했던 아버지는 아무런 공포심도 없이 천천히 몸을 일으켜서 살짝 열린 운전석 창문 너머로 그것을 향해 뭡니까? 하고 기분 나쁘게 물었다고 한다. 몸을 일으켜서 정면으로 운전석 창밖을 내다보자 거기에는 하얀 원피스를 입은 삼십 대 정도의 긴 머리를 한 여자가 아기를 안고 눈앞에 서 있었다. 그리고 그 여자는 아버지와 눈을 맞추더니 이렇게 말했다.
산에서 남편하고 떨어져 버렸는데 아기도 있어 상황이 곤란하니 오늘 밤만 같이 차 안에 있게 해주실래요?
이쯤에서 아버지는 점점 의식이 뚜렷해지고 이 상황이 이상하다는 것을 인식하기 시작했다. 이런 한밤중에 이런 곳에서 사람이 눈앞에 나타나서 차 안으로 들여보내달라니. 설사 살아있는 사람이라고 해도 섬뜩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지금 눈앞에 있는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그런 의심도 들기 시작해 완전히 심장이 쫄깃해진 아버지는 자기도 모르게 큰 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어, 아니요, 조금 안 됩니다. 나중에 생각해보니 조금 안 된다는 게 무슨 말인지 지금도 이해가 안 가는 대답이었지만 이때는 완전히 동요 상태라서 어쩔 수가 없었다. 그 대답을 들은 순간 여자는 살짝 화가 난 표정으로 바뀌었다고 한다. 그리고 다음 순간 무서운 일이 벌어졌다. 여자가 갑자기 한쪽 팔을 겨우 삼 센티미터 정도만 열려있던 창문 틈으로 집어넣은 것이다. 여자는 그 틈으로 팔을 집어넣어 안쪽에서 강제로 차문을 따려고 했다. 당연하겠지만 빗물받이가 달린 삼 센티미터 정도밖에 열려있지 않은 차창 사이로 아무리 팔이 가는 여성이 손을 뻗는다고 해도 인간의 골격이나 관절 구조로 봤을 때 겨우 손가락이 들어올 정도에 불과할 텐데 팔을 비틀어 자물쇠 위치까지 손이 도달한다는 것은 도저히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그런데 그 여자의 팔은 손목부터 뼈와 관절이 없어진 것처럼 꾸물꾸물 변형되면서 무려 자물쇠의 위치까지 순식간에 도달하려고 한다. 아버지는 눈앞에서 일어나는 일이 더 이상 꿈인지 현실인지도 모른 채 패닉이 되면서도 좌우간 필사적으로 자물쇠 부분을 막으면서 침입을 저지했다. 하지만 그 기억을 끝으로 정신을 잃었고 그대로 잠에 빠져들고 말았다. 다음에 눈이 떠졌을 때에는 이미 주위가 희미하게 밝아져 있었다. 눈을 뜨자마자 했지만 그 여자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다. 전날 밤의 사건은 결국 꿈이었던 건지 현실이었던 건지 혼란스러워하면서도 꿈으로 치기에는 너무도 생생한 기억이 남아서 위화감을 느끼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었다. 이게 아버지에게 들었던 이야기이다. 원래부터 무서운 이야기를 좋아했던 나는 흥미진진하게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었는데 쓰르라미 소리와 함께 어두워지고 있는 숲속의 분위기는 점점 싸늘한 공기에 휩싸여가고 있었던 게 기억난다.